상원사 경내 들어오면 먼저 청량선원 앞에 이 고양이 석상을 만나야 된답니다. 지금 세월이 하도 흘러서 많이 마모가 돼서 이목구비가 뚜렷하지 않은데 이게 딱 앉은 모습 보면 고양이 맞습니다. 세조와 아주 깊은 연관을 갖고 있는 고양이입니다. 피부병도 고치고 민생시찰도 할 겸 세조는 이 상원사를 참 많이 찾았는데요. 어느 날 이 청량선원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고양이 한 마리가 나타나서 계속 용포를 끌면서 못 들어가게 하더랍니다. 이상해서 이 안을 살펴보니 자객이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. 자, 이 고양이 덕에 세조는 목숨을 구했는데요. 지금은 석상이 두 마리인데 고양이는 그때 한 마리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목숨 구한 세조는 너무나 감복을 해서 이 상원사를 자신의 원찰로 만들게 됐는데요. 그래서 상원사는 이렇게 이제 번창하고 융성하게 됐고, 특히 세조의 원찰이 되면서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, 가장 오래된 종 상원사 동종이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이라고 하죠.